몇 해 전에 그 조각 페스타라고 해서 조각가들의 축제가 있어요. 그 전시를 하는데 그 한 여성분이 제 작업 앞에서 하염없이 우시더라고요. 그리고는 돌아오셔서 저를 이렇게 말없이 안아서 토닥토닥 해주시는 거예요. 근데 제 생각엔 제가 작업을 하면서 느꼈던 그런 위로처럼 그분도 제 작업을 보시면서 그런 걸 느끼셨던 것 같아요. 너무 감동적인 순간이었고요. 제 작업에 힘이 되기도 했어요. 안녕하세요. 어, 저는 빛으로 희망을 이야기하는 조각가 최은정입니다. 제 작업의 전체 제목이 호프예요. 어, 사실 거긴 좀 이유가 있는데, 어, 제가 몇 년 전에 굉장히 좀 힘든 어려운 시기가 있었어요. 근데 이제 제가 그때, 어, 올려다본 하늘에서 사실 이 희망 시리즈가 시작되거든요. 구름 뒤에 빛이 가려져 있었어요. 그 빛이 잠시 후에 이렇게 다시 찬란한 빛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그때 제가 힘든 시기였으니까, 아, 그래, 나도 이제 곧 나아질 거야. 그런 희망의 메시지가 저한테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담기 시작했고, 어, 그때부터 하늘의 빛에 대한 열심히 사진을 찍거나 그것을 작업에 옮겨보려고 했던 것 같아요. 어, 이제 제 작업이 평면에서 느껴지시는 건 폴리우레탄 레진이 계속 쌓여지는 거예요. 어, 그 선들이 무수히 뭐 수백 번, 수천 번 쌓아져서 그것이 덩어리를 만들게 되고요. 그 표면 위에 사진이 분사, 특수 분사로 뿌려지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잉크가 제 작업에 그 겹쳐진 마티에르 위에, 어, 쌓이게 되죠. 음, 그래서 조금 다른 작업보다는 독특하게 느껴지시는 게 잉크가 폴리우레탄 레진과 만나면서, 어, 굉장히 독특한 반짝임을 갖게 돼요. 네, 그래서 그것을 좋게 봐주시는 것 같고요. 이 박스 작업으로 옮겨질 땐 무수한 선들의 만남을 제가 좀 성글게 한 거예요. 그래서 그 사이로 새어나오는 빛이에요. 그러니까 재료가 갖고 있는 반투명함을 충분히 살리려고 잉크를 개입시킨 거죠. 모든 재료가 그 물성이 가지고 있는 그 각자의 특별함이 있어서 뭐 철을 다루시는 분은 그 철을 다루시는 그분만의 어떤 고충이 있으실 텐데, 어, 저 같은 경우도 아크릴이나 투명 재료가 갖고 있는 그 가벼움 때문에, 어, 사실 고민도 많이 했고요. 어, 그냥 이렇게 굉장히 단순해 보이는 형태지만 제 사진이 프린팅된 상황, 상태에서 제가 얘를 접합하니까 굉장히 까다로워요. 그래서 그 붙이는 접합제가 조금만 흘러도 제가 이 작, 쓸 수가 없게 되는 상황이라 어, 굉장히 섬세함을 요구하는 작업이죠. 음, 그래도 작가들은 언제나 그것이 이제 대중들한테 놓였을 때 그분들이 좋아해 주시는 것을 보고 다음 작업을 이어나가죠. 공간을 되게 제, 좋아해요. 그러니까 이제 제 작업이 그 공간에 어떻게 놓일 것인지, 혹은 어, 어떠한 공간을 보면 어, 나 저기서 전시해보고 싶다. 저기 공간을 어떻게 내 작업으로 어, 채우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해서 그런 부분에서는 일상적인 조각가들이 사실 작품을 열심히 만들고 그냥 대 위에 톡톡톡톡 올려놓게 되거든요. 조각이라는 쪽이요. 근데 저는 그거에 비하면 약간 설치에 가깝게 공간 연구를 좀 많이 하는 편입니다. 제가 되게 많이 힘들었을 때, 어, 그러니까 그냥 뭐 잘 살지는 않았지만 그냥 평탄하게 살아오다가 되게 어려움을 겪은 시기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어, 굉장히 어두운 반지하 어, 방에 생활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 되었고, 그때 제가 올려다본 하늘에서의 쪽하늘이에요. 어, 작지만 어, 굉장히 찬란한 하늘이 쪽으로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희망 시리즈, 희망 호프라고 하는 제목이 사실 이 작품부터 시작하게 됩니다. 네. 몇 해 전에 그 조각 페스타라고 해서 조각가들의 축제가 있어요. 그 전시를 하는데 그 한 여성분이 제 작업 앞에서 하염없이 우시더라고요. 그리고는 돌아오셔서 저를 이렇게 말없이 안아서 토닥토닥 해주시는 거예요. 근데 제 생각엔 제가 작업을 하면서 느꼈던 그런 위로처럼 그분도 제 작업을 보시면서 그런 걸 느끼셨던 것 같아요. 너무 감동적인 순간이었고요. 제 작업에 힘이 되기도 했어요. 그래서 제 작업을 보, 보시면서 이렇게 편안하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어, 그거는 작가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바람일 것 같아요. 제 작업도 굉장히 초창기와 지금 많이 달라요. 어, 제 작업은 굉장히 전투적이고 실험적인 작업들이 많아서 제가 작업만 보면 남자 작가인 줄 아는, 아시는 경우도 많았어요. 제 초기 작업에. 근데 오히려 제가 나이 듦과 제 작업의 편안함이 좀 같이 가는 것 같아요. 제가 기존에 하고 있는 어떤 하늘 시리즈에서 가려졌지만 곧 나올 하늘빛에서 지금은 지지만 곧 떠오를 빛, 약간 노을빛에 대한 어, 이야기를 많이 이제 요즘은 다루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의 작업에서 색감이 조금 더 풍부해졌죠. 조금 더 다양한 색으로 표현이 돼서 또 그것들을 좀 더 좋게 봐주시는 것 같아요.
어찌 보면 더 은, 은은하고 찬란한 빛인 것 같아요. <laughs> 네. 희망을 드리는 작가가 되고 싶어요.